희망이라고 해요.
알겠지? 지금 여기에 캐롤리엘이라는 사람이 찾아왔는데 말이야. 의사나 뭐 그런 비슷한 거라는 사람인 모양이야. 모두의 몸 상태를 보고 몸이 안 좋은 사람은 진찰을 해주겠다니까 네가 애들을 데리고 이쪽으로 와. 희망 오빠도 데려오고.
응, 알았어, 중개인 언니. 아, 수구만 언니, 듣고 있었어?
대충은 애들 데리고 다녀와. 희망 형씨도 꼭 데려가고.
저는 괜찮아요.
뭐야, 듣고 있었어요? 듣고 있으면 듣고 있다고 이야기나 할 것이지. 하여간에 기분 나쁜 형씨라니까.
미안해요. 어쨌든 듣자 하니 도착한 의료 관계자는 고작 한 명인 모양이더군요. 그런 거라면 애들을 우선하는 게 맞아요. 차원종이 활개치는 상황에서 애들이 저를 데리고 거기까지 가는 것도 힘들 테니.
아, 이 형씨 또 우는 소리 하네. 걱정 마요. 차원종이라면 내가 처리해줄 테니까. 처리 비용은 외상으로 달아둘게요.
당신에게 빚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네요.
나중에 딴청 피울 생각 마요. 장부에 다 적어두고 있으니까.
이상하다. 수구만 언니가 뭘 적는 거 본 적 없는데?
네가 안 보는 곳에서 열심히 적고 있었어. 그냥 그런 줄로 알아.
희망이라고 해요. 이상한 이름이죠? 당신은 정말 이상한 사람이세요. 잘 모르는 나를 위해 여기까지 친절을 베풀어주다니 나한테는 그럴 가치가 없는데. 그런데
또 발작이 시작됐어. 오빠, 괜찮아?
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군. 얼른 형씨를 데리고 출발해. 내가 길을 뚫어놓을 테니.
응, 잘 부탁해, 수구만 언니.
아, 그리고 또 한 가지. 그쪽 사람들한테는 나에 대해서 말하지 마.
어? 왜?
유니온 관계자가 날 보면 귀찮은 소리를 해댈 거거든. 미등록이니 비합법적이니 해가면서.
미등록? 비합법?
쉽게 말해서 악당이라는 뜻이지.
또 자기가 악당이라고 하네. 하지만 언니는 악당이 아니잖아. 지금도 우릴 도와주고 있는데?
악당 맞아. 나쁜 짓 많이 했거든. 네가 안 보는 곳에서 열심히.
다시 만날 수